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은 10가지 개체인데요. 골고루 준비했습니다. 자, 1번. 1번은 춘향이에요. 춘향. 원판 중투화죠. 원판 중투화 춘향입니다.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8cm 전후에 0.6, 0.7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두 촉짜리 원판 중투화 춘향입니다. 자, 1번이었고요. 그 다음은 귀한 종자입니다. 귀한 종자 황두예요. 황두. 무명이고요. 두 촉짜리인데 아주 작은 그런 사이즈고요. 아주 귀한 황두화 두 촉짜리입니다. 무명품 황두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 한 5cm, 큰 건 5cm 정도 되고요. 폭이 한 0.5 정도 돼요. 그리고 작은 촉 같은 경우에는 한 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촉짜리입니다. 자, 노란 두화가 피는 황두. 자, 무명 황두입니다. 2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주금화죠. 주금화 주몽입니다.
두 촉짜리고요. 15cm 전후에 폭이 약 0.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 촉짜리 주금화 주몽입니다. 자, 주몽 주금화 3번이었습니다. 그리고 황위 복색화죠. 복색화, 아주 이쁜 복색화 황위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크죠? 16cm 정도에 0.7 전후되는 복색화 황위입니다. 황위. 자, 16cm 전후에 폭이 0.7, 0.8, 0.5 골고루 나옵니다. 자, 복색화 황위 4번이었습니다. 한 촉짜리 황위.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올린 적 있었죠? 부인, 에마 부인 아니고 자미 부인입니다. 자미 부인 두 촉짜리 수채화죠. 수채화 두 촉짜리 수채화 자미 부인입니다. 뒷대 같은 경우에는 약 한 17cm, 17cm의 폭이 0.5, 0.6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화 쪽으로는 약 한 8cm에 0.5 전후 됩니다. 자, 두 촉짜리 자미부인. 이쪽에도 토끼 쪽이 하나 있죠? 자, 두 촉. 자미부인 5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우람하죠? 엄청나게 우람합니다. 꽉 찹니다. 우람한 원앵두. 설이 아주 예쁘죠? 하트 모양으로 원앵두 두화 원앵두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큰 촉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한 21cm의 폭이 1.1cm, 뭐 1.2cm 이렇게 나옵니다. 엄청난 사이즈죠? 자, 두 촉짜리 원앵두. 자기 어마무시한 그런 원앵두입니다. 자, 두화, 아주 이쁜 두화. 설이 아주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나오죠. 자, 원앵두 두화 두 촉짜리 6번이었습니다. 그리고 황정입니다. 황정. 자, 황정 같은 경우에는 황화죠. 황화. 아주 진한 노란색의 황화입니다. 16cm 전후에 0.7, 0.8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세 촉짜리 사이즈가 큰 거 같은 경우에는 16cm 전후에 0.78 정도 나오는 3촉짜리 황화 황정입니다. 황정. 자, 7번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상, 2촉짜리 무상 황산반 호화죠. 황산반 호화, 아주 이쁜 그런 황산반 호화가 피는 무상입니다. 명명품 무상. 자, 2촉짜리고요. 12cm에 약 폭이 0.6 전후되는 2촉짜리 황산반 호화가 피는 무상입니다. 자, 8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수정산반이에요. 자, 전형적인 그런 수정 모양을 갖추고 있죠. 자, 수정산반 폭도 엄청 넓습니다. 자, 2촉짜리 수정상반. 큰 이쪽 같은 경우에는 큰 뒷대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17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17cm에 폭이 뭐 1cm, 뭐 1.2cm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아주 작은 그런 또 촉이 하나 또 있네요. 갖고 총 2.5촉이네요. 저 뒤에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한 입장짜리고, 자, 그래서 2.5촉이네. 2.5촉. 자, 2.5촉짜리 수정산반. 키가 큰 건 17cm에 폭이 1.1, 1.2 정도 나오는 수정 3반이었습니다. 자, 9번이었고요. 그리고 어이구, 이번엔 또 정반대로 아주 작아요. 한 사이즈가 한 3.5, 한 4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쁘긴 또 이뻐요. 작아서 그런가? 자, 아주 작은 중투. 아주 작은 중투. 벌브도 하나 있네요. 벌브도 하나 있는 아주 작은 중투. 자, 10번이었습니다. 예쁘죠? 자, 아주 작은 그런 중투. 약 한 4cm 정도, 3.5, 4cm 정도의 벌브가 하나 있고요. 뿌리도 건강합니다. 자, 10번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가지 개차고요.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